안녕하십니까, 이승후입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이번 시간에도 TAT 이 급 국가공인 세무실무 이 급 어, 재무회계 이론 수업을 함께 할 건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교재에 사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사십이 페이지 비유동자산 중에서 자, 첫 번째 투자자산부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자산 개념 정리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투자자산이란 비유동자산 중에서 기업의 판매활동 이외에 어, 장기간, 우리가 비유동자산은 일 년을 넘어가는 것들이죠. 장기간에 걸쳐서 투자 이익을 얻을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대표적인 예로 이제 뭐 몇 가지 사례들이 나와 있는데, 어, 장기성 예금과 장기금융상품, 그리고 특정 현금과 예금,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 자, 그 다음에 장기 대여금과 투자 부동산까지 총 여섯 가지 정도 시험에 많이 나오는 유형들을 좀 더 교재에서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요. 장기성 예금과 장기금융상품. 일단 비유동 자산의 기본적인 특징은 다 장기 뭐 이렇게 시작을 해요. 장기 뭐뭐, 장기 뭐뭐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자, 만기가 일 년 이후, 그죠? 장기는 이제 우리가 장단기를 따지는 기준은 일 년이죠. 만기가 일 년 이후에 도래하는 예금을 장기성 예금이라고 하며, 금융기관에서 판매하고 있는 양도성 예금증서, 이걸 줄여서 씨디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종합관리계좌 씨엠에이, 그 다음에 엠엠에프, 그 다음에 뭐 환매채 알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 신종기업어음, 일반적으로 기업어음이라고 하는데요. 씨피 뭐 이런 것들, 금융 용어들이죠. 금융상품의 만기가 어쨌든 일 년이 넘어가면 그래서 우리가 장기금융상품이라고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 특정 현금과 예금인데, 자, 중요한 사안이 있습니다. 사용이 제한되어 있다. 우리가 사용이 제한되어 있지 않은 일반적인 보통예금과 어, 당좌예금 같은 경우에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포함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특정 현금과 예금이라는 거는 일 년이 넘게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예금은 모두 그것이 당좌예금이다, 그것이 보통예금이다 할지라도 예외 없이 모두 특정 현금과 예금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다음 매도가능증권이 있습니다. 기업이 여유자금으로 유가증권, 주식 사채나 공채, 뭐 국채 이런 것들도 있겠죠. 이런 것들을 구입하는 경우에 단기 매매증권이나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되지 않은 이도저도 아닌 증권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합니다. 그 다음에 기업이 여유자금으로 사채, 공채 등의 채무증권을 만기까지 보유할 적극적인 의도를 가지고 만약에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것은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하는데요. 어, 선생님, 이거는 당좌자산에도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매도가능증권과 만기보유증권은 보유 어떤 그 목적도 중요하지만 기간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일 년 이내에 처분될 것이 확실하다, 일 년 이내에 만기가 도래할 것이다 라고 하면 각각 예, 유동자산 항목 쪽에 당좌자산의 매도가능증권과 만기보유증권을 표시할 수 있고요. 일 년이 넘어가는 경우라면 역시 이렇게 투자자산 쪽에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장기대여금. 자, 어, 회수기간이 일 년 이상인 대여금을 우리가 장기대여금이라고 하고요. 투자부동산, 기업 고유의 영업활동과 직접 관련이 없는, 그죠? 일반적으로 뭐 여유자금을 어떤 목적으로 이제 부동산, 건물이나 토지 같은 걸 매입할 경우에 우리가 그것을 투자부동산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어, 참고사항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좀 교재에 없는 내용이지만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자, 보시면 우리가 유가증권의 분류 변경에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요. 지분증권과 채무증권으로 분류한다. 이렇게 학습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은 지분증권도 되고 채무증권도 되고, 그 다음에 만기보유증권은 아, 채무증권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기까지 보유할 적극적인 의도와 능력을 갖췄을 때 우리가 만기보유증권이라고 하는데 채무증권만 해당이 되고요. 자, 우리 교재에서는 이제 직접적인 언급은 안 돼 있습니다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이라는 투자자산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 우리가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이라고 하는데요. 지분증권, 이름에 답이 있죠. 지분증권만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봤고요. 그래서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은 지분증권만 해당이 되기 때문에 채무증권으로 분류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기말평가에 대한 내용을 한번 또 훑어볼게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주식들이 있는데 아, 단기매매증권의 경우에는 공정가치, 시장성 있는 유가증권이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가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시장성 있는 유가증권이기 때문에 어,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는 게 맞겠고요. 매도가능증권의 경우에는 원칙은 공정가치지만 예외적으로 시장성을 상실한 경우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원가법을 적용할 수도 있겠다. 원칙은 공정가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와 함께 이제 실습을 하는 모든 내용들이 다 공정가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기보유증권, 애초에 지분증권 분류 변경이 안 되기 때문에 상각후 취득원가, 사채의 경우가 상각후 취득원가라는 방법을 쓰는데 유효이자율법에 의한 상각후 취득원가입니다. 이 부분은 사채 단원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각후 취득원가에 대한 방법, 사채에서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지분법이라는 게 있죠. 자, 지분법을 적용해서 투자주식, 그죠? 그래서 이름 안에 답이 있습니다. 지분증권만 가능하고 평가 방법도 지분법이란 좀 어려운 방법인데 어, 우리 교재에는 우리 시험 범위에는 포함되지 않는 내용이니까 예, 안심하시고 이 부분은 그냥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정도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교재에 없는 내용이지만 여러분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추가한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매도가능증권에 대한 특수한 회계 처리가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매도가능증권의 회계 처리가 좀 어려워들 하세요. 왜냐하면 이제 매도가능증권에 따른 이제 그 평가 손익 부분들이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뭐 제가 수업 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처음하고 끝만 비교하시면 돼요. 뭐 이런 내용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좀 설명하려다 보니까 교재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추가적으로 예, 교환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교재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칠판에 지금 보여드리는 이 교안을 참고로 같이 학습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어, 매도가능증권 회계 처리인데 취득할 때 회계 처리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보유 목적으로 시장성 있는 주식회사 한공의 주식 장기 보유 목적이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매도가능 증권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공의 주식 백 주를 액면금액 백 원, 주당 삼백 원에 매입하고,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우리가 주식을 구입할 때는 단기매매증권이든 매도가능증권이든 액면금액은 그쵸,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돈을 주고 구입하는 구입금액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삼백 원에 매입하는 금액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백 주를 삼백 원에 매입했다라고 해서 일단 삼만 원의 취득 원가가 되는데, 자, 매입하고 해서 한번 끊어볼게요. 거래대금과 거래수수료 천 원. 자, 거래수수료는 뭐죠? 취득 부대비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매도가능증권 삼만 천 원이라는 얘기는 자, 백 주 곱하기 삼백 원에서 삼만 원의 매도가능증권 취득 금액과 그리고 거래수수료 천 원을 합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만 천 원은 뭐다? 예, 이게 만약에 단기매매증권이었다면 차변의 단기매매증권 삼만 원, 그렇죠. 지급수수료 영업의 비용 천 원 해야 맞아요. 근데 우리 매도가능증권은 만기보유증권도 역시 똑같습니다만 취득 원가의 부대비용을 가산한다라는 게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회계 처리한다. 이게 기본적인 회계 처리고요. 자, 이어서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취득에 대한 내용을 봤고 그 다음 단계는 여러분들 어, 평가에 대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는요, 이 다시 일 사례와 자, 뒤에 이 다시 이 사례가 있습니다. 하나씩 좀 보도록 할게요. 이 다시 일 사례입니다. 앞에서 취득한 그 삼만 천 원짜리, 자, 제가 부분재무상태표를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재무상태표죠. 자, 매도 가능 증권, 자, 삼만 천 원이 있다라고 가정하고 이걸 들어가셔야 돼요. 자, 매도 가능 증권 삼만 천 원이 장부금액으로 잡혀 있는데 이 증권의 결산 현재 공정가액은 한 주당 오백 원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한 주당 오백 원이라는 얘기는 그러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자, 이걸 공정가치로 표시해야 되니까 재무상태표에는 더 이상 매도 가능 증권은 그쵸? 자, 삼만 천 원이 아니라 얼마가 돼요? 오만 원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오만 원. 자, 삼만 천 원짜리가 오만 원이 되려면 얼마를 이익을 봤어요? 그죠? 더하기 만 구천 원만큼을 이익을 받죠? 이 만 구천 원만큼 이익 본 것을 우리는 어떻게 보죠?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만 구천 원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평가 이익은 자, 기타 포괄손익 누계기다라고 해서 이 부분은 자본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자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내용이 하단 부분의 분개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고요. 자, 요게 이제 평가 이익에 대한 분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재무상태표에 이 내용을 제가 반영을 해드리면, 자, 요 내용을 좀 반영해드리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만약 기말평가를 했을 때 재무상태표에는 매도 가능 증권은 오만 원이 있는데요. 자, 이제 자산부채 자본에서 제가 점점점 할게요. 표시를. 그 이 밑에도 더 많은데, 자, 이제 자산은 끝났고 부채, 이거 지나서 자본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강의하기 편하게 이렇게 약식으로 하는 겁니다. 제겐 교재는 이렇게 안 나와 있어요. 자, 보시면 매도 가능 증권, 이게 자산과 차감 계정인 걸 좀 오인하시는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좀 이제 구분하는 측면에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 구천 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매도 가능 증권에 대한 오만 원인데 평가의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 만 구천 원이 됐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좋고요. 자, 그 다음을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는 반대로 어, 삼만 천 원짜리 주식이죠. 삼만 천 원짜리 매도 가능 증권이 자, 얼마가 됐다? 주당 이백 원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이게 주당 이백 원이 됐다고 하니까 기말재무상태표에 보고해야 될 매도 가능 증권은요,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만 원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이 사이에 나는 얼마를 손해본 거죠? 마이너스, 그쵸, 만 천 원만큼을 본 거죠. 자, 이걸 뭐라고 합니까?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이라고 하죠. 이것도 역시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자, 바로 자본 항목에 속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자본 항목이다라고 되어 있어서 차변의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여기 앞쪽에 분기를 보시면 대변의 매도 가능 증권 장부 금액을 그만큼 감액시켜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됐고요. 만약에 그러면 이제 재무제표에 표시할 때는 어떻게 표시가 되느냐? 일단은 매도 가능 증권의 금액을 이만 원으로 감액시켜줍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자 이쪽에 자, 좀 내려가면 이제 이렇게 있다는 뜻이죠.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자, 마이너스 표시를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는 괄호 열고 닫고가 마이너스 표시죠. 만 천 원 있다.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역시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표시가 되게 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평가에 대한 내용이고 이제 여기서 응용을 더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처분을 한번 해볼게요. 처분 분개가 상당히 많죠. 자, 이 다시 이 바로 이렇게 나와 있는 장부 금액이죠. 아, 이 증권을 사백 원에 모두 처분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분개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처분 손익만 물어본다. 원래 취득 원가는 얼마였죠?
매도 가능 취득원가 삼만 천 원이었습니다. 삼만 천 원짜리 사백 원에 했다는 얘기 사만 원에 팔았다는 거죠. 그래서 처분 이익은 구천 원이 나오는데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처음하고 끝만 비교하면 돼요. 매도 가능 증권은. 요령을 아시겠죠? 자, 처음 산 건 삼만 천 원인데 지금 사만 원에 판대. 나 그럼 구천 원 이익 봤어. 이렇게 바로 계산형 문제가 나왔을 땐 이렇게 접근하시면 빨리 풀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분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분개가 나온다면 지금 제가 풀어드리는 방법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보면요. 우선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매도 가능 증권 잔고 금액이 이만 원이 있죠. 이걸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 이만 원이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돈을 받는, 자, 주당 사백 원에 모두 처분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받았다라고 돼 있으니까 현금 사만 원 표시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미리 인식했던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있죠? 이것들을 모두 제거합니다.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라는 거는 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 현재에는 당기손익에 반영하지 않고 자본에 누적시켜 놨다가 나중에 그것이 제거될 때 한꺼번에 실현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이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반영이 됐고, 자, 보니까 이게 합계가 삼만 천 원이죠. 취득원가와 일치합니다. 그래서 취득원가 삼만 천 원짜리 결국에 사만 원에 팔았기 때문에 매도 가능 증권 처분이익으로 계산이 되는 거고, 이것은 영업의 수익입니다. 단기매매증권 처분 손익처럼 영업의 수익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 중요한 내용이 이제 교재에는 조금 예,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 시험에 도움 되십사 하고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자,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따 또 예제 문제도 있으니까 또 피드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처분에 대해서 이익이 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자, 손실이 나는 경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인데요. 자, 요건 그대로 놔두고요. 요건 이미 이제 없어지는 거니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똑같습니다. 이 부분은. 그러니까 요거 두 개는 똑같습니다. 자, 보세요. 매도가능증권 이만 원, 매도가능증권 평가 손실 만 천 원. 아까 앞하고 다른 거는 자, 이쪽에 매도가능증권 처분이익이 있었죠. 근데 이쪽으로 지금 옮겨갔죠. 그죠? 자, 매도가능 평가 손실 자, 이쪽으로 옮겨갔습니다. 그죠? 있죠? 그래서 매도가능증권 처분 손실 이만 천 원 나왔는데 영업의 비용으로 계상이 됐어요. 그죠? 영업의 비용. 자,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똑같습니다. 원리는. 자, 주당 만 원에 모두 처분하고 그러면 이제 처분 대가가 만 원이죠. 그럼 삼만 천 원짜리 만 원에 팔았으니까 나는 이만 천 원만큼 손실을 본 거야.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그렇죠. 이건 계산형 문제라면 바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분개를 풀어야 되는 문제라면 자, 매도가능증권 이만 원 없어지죠. 이렇게 없었죠. 그 다음에 처분 손실, 평가 손실 이렇게 해서 없어졌죠. 그래서 돈 받는 게 만 원이죠. 그러니까 아, 양변, 차대변을 맞춰보면 삼만 천 원짜리 결국에 만 원 팔았으니까 난 이만 천 원만큼 손해를 봤다. 이게 영업과 관련돼서 내가 손해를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고요. 이렇게 해서 문제를 좀 풀어봤고요.
아, 우리가 이제 처분에 관련된 문제까지 봤고, 이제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단기매매증권과 매도가능증권에 대한 간략한 비교 말씀드리고 요 단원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 비교 좀 해볼게요. 단기매매증권과 매도가능증권에 대해서 비교합니다. 간혹가다 이제 비교하는 문제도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매매증권은 취득할 때 당시에는 우리가 매입 수수료를 부대비용에 가산하기, 가산하지 않기 때문에 단기 비용, 즉 영업의 비용, 지급 수수료 정도로 처리합니다. 그 다음 매도가능증권은 취득 부대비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원가에 가산한다. 이것도 기억하시겠고요. 어, 방금 확인했듯이 어, 평가손익 같은 경우에는 단기매매증권의 경우에 영업의 수익이나 비용, 영업의 손익으로 처리하는데 매도가능증권에는 뭐라고요? 자본으로 처리한다고요. 기타 포괄손익 누계, 단기손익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문제를 만약에 푸실 때 어, 매도가능증권 평가에 대해서 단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물어본다면 영이 정답입니다. 왜요? 자, 재무상태표 항목이거든요. 그 다음 처분손익, 수익 또는 비용은 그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제가 표시하는 부분만 시험장 가시기 전에 한번 잘 보시고 가셔도 분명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고 한 회에 두 개 다 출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강조를 좀 드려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투자자산 단원은 어, 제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어, 요 교재 내용이 이제 사십이 페이지에는 이제 간략하게 나와 있는 내용들을 제가 좀 필요한 내용들, 시험에 도움될 만한 내용들을 좀 추려서 좀 더 표현을 해봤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사십이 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아랫부분에 어, 우리가 진행돼야 될 유형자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형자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자산. 자, 개념 정리부터 한번 보고 갈까요? 자, 유형자산. 어, 자산은 사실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토지를 하나 구입한다고 해도 토지, 좀 더 직관적으로 표현하겠습니다. 땅이라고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냥 땅, 땅을 삽니다. 땅. 이거 왜 삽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이걸 왜? 항상 회계를 하시는 분들은 왜라는 질문을 가지셔야 됩니다. 땅을 사는데 왜 삽니까? 라고 물어보셔야 돼요. 나 이거 판매하려고 사요. 나는 부동산 매매업을 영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땅을 판매하려고 샀어요. 그럼 이것은 재고자산입니다. 상품 정도로 분개할 수 있겠죠? 상품. 자, 그 다음에 자, 이걸 왜 갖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데 나는 이것을 투자할 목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하면 투자자산입니다. 투자 부동산이라고 분개하시면 되겠죠. 계정 과목 처리는. 자, 마지막으로 나는 이것을 사용할 목적으로 가지고 있다. 바로 이게 이번 시간에 배우시게 될 유형자산이 되겠습니다.
자, 흔히 이제 그런 말 있죠. 귀에 붙이면 귀걸이, 코에 붙이면 코걸이, 뭐 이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땅을 사는데 이걸 왜 삽니까? 라고 하면 왜 가지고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 난 이거는 판매하려고 해요. 그럼 재고자산. 난 이것은 그쵸, 단기간에 시세 차익을 노리거나 좀 더 길게 보고, 자, 시세 차익을 노려서 이익을 좀 보려고, 영업활동에 사용할 건 아니에요. 그냥 좀 이익을 보려고요 라고 한다면 투자자산이라고 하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난 이것을 영업활동에 사용하려고 가지고 있어요 라고 말한다면 아, 그렇죠, 유형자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비유동자산 중에서 기업의 영업활동에 장기간에 걸쳐 사용되어 라는 말이 있어요. 사용되어. 미래의 경제적 효익이 기대되는, 미래의 경제적 효익이라는 얘기는 돈이죠. 나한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유형의 자산을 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뭐 토지가 있고요. 첫 번째, 우리 교재에도 어, 사십이 페이지와 사십삼 페이지에 걸쳐서 몇 가지 종류들이 나와 있는데 한번 보면 이제 토지, 그죠? 그다음에 뭐 건물, 구축물, 타이틀만 볼게요. 기계장치, 비품, 뭐 차량 운반구, 건설 중인 자산, 뭐 이렇게 일곱 개 정도가 예시가 되어 있는데 이외에도 또 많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토지부터 간략간략하게 뭐 이것들에 대한 구체적으로 이게 뭐냐라는 것이 시험 문제 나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예, 훑어만 드리고 갈게요. 자, 토지. 아, 기업 자신이 영업 목적을 위해서 영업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사업에 쓰려고 가지고 있는. 자, 대지, 임야, 전답. 자, 전답은 논밭이죠. 그다음에 뭐 잡종지 뭐 있죠. 이런 것들을 장기간 사용할 목적으로 취득한 것, 내가 쓰려고. 그 다음에 주의, 토지라고 해서 모두 유형자산 분류되는 것은 아니다. 이미 제가 칠판에 판서드린 내용이죠. 어, 투자자산 중 투자부동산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건설회사가 건설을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재고자산으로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뭐 용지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뭐 이건 한마디로 정리해보자면 귀에 붙이면 귀걸이, 코에 붙이면 코걸이. 그죠? 예, 사용 목적에 따라서 부르는 이름이 각각 다르다. 뭐 여러분들 수강생분들도 어, 꼭 하나의 어떤 호칭으로 불려지진 않지 않습니까? 뭐 학생의 경우에는 뭐 무슨 학생 이렇게 부를 수도 있겠고, 뭐 그죠? 친구들 같은 경우에 뭐 누구누구야 이름을 부를 수도 있고, 만약에 내가 뭐 오빠나 뭐 누나라든가 뭐 언니 이렇게 된다면 그에 해당되는 뭐 언니, 오빠 이렇게 부르는 명칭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하나인데 나를 부르는 이름이 여러 가지듯이 땅은 하나인데 사용 목적에 따라서 그렇죠? 여러 가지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건물. 어, 건물과 냉온방, 뭐 조명, 통풍 및 건물의 기타 건물 부속 설비 등을 말한다고 되어 있는데 뭐, 예, 그렇다고 하고요. 건물이란 토지 위에 건설된 공작물로서 지붕이나 벽을 갖추고 있는 사무소, 점포, 점포는 이제 상가죠. 그다음에 공장, 사택, 기숙사 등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건물에 대한 부속 설비라는 거는 부속되어 그 건물과 일체를 이루는 각종 설비, 전기, 뭐 급배수, 위생, 가스, 냉난방, 통풍, 뭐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예, 건물로 봅니다. 보일러 설비, 승강기, 뭐 차고, 창고 등도 모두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구축물이 있어요. 건물을, 건물의 어떤 활용도를 조금 더 높여주는 것들이 구축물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경영 목적을 위해서 소유하고 사용하고 있는 토지 위에 정착된 건물 이외의 토목, 공작물, 뭐 조경도 해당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구축물이라고 합니다.